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더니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 사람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더 숨길 수 없이 되매 그를 위하여 갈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 것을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하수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하숫가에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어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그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당신을 위하여 이 아이를 젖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 소녀가 가서 아이의 어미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가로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한국의 교육방송에서 좋은 부모, 나쁜 부모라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시청을 해보았습니다. 좋은 부모는 어떠한 부모인가 라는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이 좋은 부모는 자녀가 좋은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부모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서양을 막론해서 자녀가 좋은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그 비결은 무언가? 공부였습니다. 공부를 잘 할 때 부모로서 자녀가 좋은 미래를 가질 수 있는 것을 준비시켜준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어떤 부부는 여자분은 좋은 학교 정보를 이렇게 알아보고요. 또 남자분은 애들이 학교 돌아오면은 집에서 직접 애들한테 가르쳐줘요. 영어도 가르쳐주고 수학도 가르쳐주고 직접 과외를 본인이 이렇게 시키더라고요. 싱가포르에 있는 어떤 어머니는 아버지가 바빠서 출장을 많이 다니니까 어머니가 자녀를 교육시키는데 막대기를 책상에다 탁 놓고 <laughs> 애들을 막대기를 한번 휘두르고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공부를 이렇게 시켰습니다.
또 독일에 있는 이 어머니를 보니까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시켜요. 이 어머니도. 그런데 만나는 사람까지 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만나게 하더라고요. 친척 중에서 사회적으로 안정이 되고 존경받는 이런 친척들, 그런 이렇게 자녀들하고 되도록이면 이렇게 만날 수 있게 이렇게 함으로써 자녀가 앞으로 비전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동기부여를 이렇게 시키는 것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보면서 자녀에게 너무 공부를 압박하는 거 아닌가라는 이런 부담감을 가지면서 이렇게 보았습니다. 자녀에게 좋은 미래를 준비시켜주는 것 무엇이겠습니까? 공부도 그 중에 하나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이런 신앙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직장, 좋은 명예를 가졌어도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은 좋은 미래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다 아니죠. 우리 죽음 후에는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그 영원한 세계에서 자녀가 좋은 곳에 있어야 행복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세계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런 자녀가 되도록 신앙으로 준비시켜주는 부모가 좋은 부모라고 이렇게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좋은 부모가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의 부모입니다. 모세의 부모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아가는데 인구가 굉장히 많이 불어나죠. 70명이 들어갔는데요. 400년 후에 나올 때는 거의 200만 명이나 되는 이런 엄청난 그런 인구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인구가 막 불어나는 것을 보았을 때 애굽 바로 왕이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유대인들이 저렇게 많이 불어나면 나중에 적군들과 저들이 합하여서 우리를 대적하면 우리가 큰 위험이 되겠다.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강제 노역을 그들이 시켰습니다. 바로의 성을 쌓는데 동원되었고요. 또 비돔성과 라암셋성을 세우는데 노동을 시켰습니다. 고된 일을 시키면 인구가 늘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주셔가지고요. 그럴수록 더 많은 자녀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바로왕은 명령을 내립니다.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모세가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모세의 부모로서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아니었죠. 그들이 어떻게 이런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모세의 부모와 같이 좋은 부모가 되는 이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모세의 부모는 자녀를 믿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2절 말씀 시작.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모세의 부모에게서 모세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게 된 것이죠. 아들을 나일강에 던져서 죽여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부모는 모세를 죽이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모세의 그런 준수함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겼다라고 했습니다. 이 준수함, 단지 외모적인 이런 아름다움입니까? 자기 자식은요, 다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죠. 저도 제 아들이 굉장히 예쁘게 봤는데 우리 어머님이 왜 이렇게 못생겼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굉장히 잘생겼는데 왜 못생겼다고 하지? 네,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네, 자기 자식을 바라보면은 다 예쁩니다. 근데 오늘 그 모세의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았는데 예쁘게 바라봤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예쁘게 바라보는 것, 그런 의미 이상입니다. 사도행전 7장 20절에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시작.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 부친의 집에서 석 달을 길리더니. 네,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바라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모세의 부모는 모세를 바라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답다라는 말은요, 토브라는 그런 같은 단어로 이렇게 사용되었는데요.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할 때 이 토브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왜 좋아하셨을까요? 단지 눈으로 보았을 때 아름다워서 이렇게 좋아하셨을까요? 그 이상이죠.
이 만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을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좋아하셨던 것이죠. 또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받을 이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셨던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는 이 아기 모세를 바라보을 때 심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하여서 앞으로 받을 영광을 생각하면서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의 부모가 이런 하나님의 눈으로 이 자녀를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성취되었죠. 유대인들 중에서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이런 신앙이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기록된 이런 책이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되었을 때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엘리야와 모세가 이렇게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입니다. 이 모세의 부모는요, 하나님의 눈으로 모세를 바라보아서 모세를 죽이지 않고 모세는 살리기로 결심을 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모세의 부모와 같은 우리가 시각을 우리가 가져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가 앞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자녀로 쓰임받을 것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 자녀를 바라보니요, 바로 왕을 두렵지 않게 되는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것인데 바로 왕도 모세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런 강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두려워할 존재는 누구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모세의 부모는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 우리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의 몸을 괴롭힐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영혼은 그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몸과 영혼까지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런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가 앞으로 하나님부터 귀하게 쓰임받을 것이다 라고 믿으면요, 자녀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도 좀 이렇게 실수를 해도 우리의 마음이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사람으로 사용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이지요. 어떤 목사님은요, 자녀가 가출했는데 하나도 걱정하지 않았대요. 왜냐하면요, 앞으로 이 자녀가 하나님부터 귀하게 쓰임받을 사람이라는 걸 확실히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자녀가 가출해도 그 정도는 돼야지, 그 정도 담력은 있어야지 뭔 큰일을 하지, 이런 마음을 이렇게 가졌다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런 귀한 믿음의 시각을 가지면요, 이 자녀가 조금 부족한 모습이 일지라도요, 때로는 방황할지라도 그 두려움의 마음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이런 믿음의 시각으로 자녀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자녀를 보호하는 부모였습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 시작. 더 숨길 수 없이 되매 그를 위하여 갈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하숙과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 것을 알려고 멀리 섰더니. 모세의 부모는 믿음의 눈으로 자녀를 바라보았을 뿐만 아니라 자녀를 보호하는 이런 부모였습니다. 애굽의 병사들이 자녀를 죽이지 못하도록 석 달 동안 숨기면서 키웠어요. 그런데 아이가 자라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모세를 드러내게 돼야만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이제 노출시키기로 이제 결단을 하죠. 그러면서 그냥 보낸 것이 아니고요, 갈 상자를 만들어서 그 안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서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렇게 잘 만듭니다. 또 여기다가 그 누이 미리암을 통해서 같이 보내게 됩니다. 이게 4절에 보면 미리암이 멀리 섰더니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서 있다 이런 단어는 야차부라는 이런 단어입니다. 단순히 서 있는 상태가 아니라 적군에게 대항하는 자세로 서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로서 자녀를 최대한 보호하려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 노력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딸 미리암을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근데 미리암은요, 적군에 대항하듯이 이렇게 딱 서 있는 것입니다. 위험에 처하면 빨리 가서 막을 줄 수 있는 그런 자세로 이렇게 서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 부모가요, 자녀를 키우다 보면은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한계가 다 있습니다. 우리 품 안에 있을 때는 우리가 보호해 줄 수가 이렇게 있죠. 그러나 점점 자녀가 커가면 갈수록 우리의 한계 능력 밖으로 이렇게 되게 되죠. 우리 자녀가 뭐 학교 선생님한테 그레이드가 억울하게 이렇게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학교 성적을 숙제 다 내고 시험도 다 봤는데 A를 안 줬다고 억울하다고 이렇게 하는데 뭐 제가 부모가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나요? 네, 그거 뭐 한계 바뀌죠. 네. 뭐 자녀들이 크면요, 군대도 가게 되고요. 네, 또 결혼도 하고 또 이러면요, 부모가 보호해 줄 수 있는 영향력 밖으로 이렇게 벗어나게 됩니다. 또 자녀가 멀리 떠나게 되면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한계를 넘어서게 이게 되는 것이지요. 모세의 부모가 이제 모세를 보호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거예요. 그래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가지고 그곳에 담아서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사도행전 7장 21절에 보면 버린 후에 바로의 딸이 가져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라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버렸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원어적으로 보니까 버리다라는 단어가 에크티데미라는 단어로 이렇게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을 보니까요, 노출시켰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으로 이렇게 놓는데 이것은 노출시킨 것입니다. 아기 모세를 애굽 병사들에게 노출시킨 거예요. 그리고 바로 왕에게도 노출시킨 것이고요. 세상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기를 노출시킨 거예요. 또한 뿐만 아니라 이 아기를 하나님 앞에서도 이제 노출시킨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 제 아기를 하나님 앞에 노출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책임져 주세요 라는 이런 신앙을 가지고 모세의 부모가 자녀를 나일강에 내보냈던 것이죠. 이 자녀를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부모의 품성입니다. 저는 전우영 목사님 설교를 듣는 중에 기억나는 이런 단어가 있어요. 자녀를 사랑하는 품성은 신의 품성이다. 이 말을 들었는데 정말 잊어버리지 않는 이런 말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 이것은 신의 품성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듯이 그렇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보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그 자녀들, 우리의 이제 한계 밖으로 나갈 수가 있죠. 성장하면요. 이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하나님을 믿는 이런 신앙이 되면 하나님께서 자녀를 돌보듯이 보호해 주시고 숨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27편 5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밑에 높이 두시리로다. 시편 31편 20절 주께서 저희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구설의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가 되면요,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보호해 주십니다. 위험에서 숨겨주시고 비밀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94편 16절 말씀 시작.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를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죄악 행하는 자를 칠꼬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혼이 벌써 적막 중에 처하였으리라. 이와 같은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미 죽은 목숨이다 라고 우리는 신앙을 고백을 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구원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을 믿는 이런 자녀가 된다면요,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보호해 주시고 숨겨주듯이 그 자녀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 노출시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믿음으로 양육하는 부모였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시작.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 내었음이라 하였더라. 하나님께 노출된 아기 모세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바로의 딸이 아기 모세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기 모세를 보았을 때 마음에 감동이 되죠. 그래서 이 아이를 살려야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미리암이 가서 유모를 찾아주겠다고 합니다. 이때 공주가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이 아이의 동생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유모를 불러오라고 하죠. 그리고 그 유모에게 모세를 맡깁니다. 그리고 경비까지도 다 준다고 합니다. 이래서 요게벳이 아기 모세를 다시 품에 거두게 되었고 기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게벳의 자녀를 모세를 키우는데 어떻게 키웠습니까? 믿음으로 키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 말씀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치감받기를 거절하고. 믿음으로 모세가 어떻게 자랐습니까? 믿음으로 장성하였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가 모세를 믿음으로 양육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떠한 믿음이었을까? 히브리서 11장 25절 26절 말씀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니라. 모세가 어떤 믿음으로 양육됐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의 궁전에서 호화스럽게 사는 것보다 또 죄짓는 이런 삶을 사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함께 고난받는 것, 이것이 더 귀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배우고 그와 같이 신앙생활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훌륭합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갈 때 보면 이런 모습이 많이 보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심판하신다고 하죠. 그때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를 드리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달라고 합니다. 차라리 나를 심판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런 신앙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부모의 그런 신앙을 받아서 이와 같이 훌륭한 신앙을 가지게 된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어떻게 신앙교육 시키십니까? 성공해라, 잘 살아라, 편하게 살아라 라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라고 이렇게 가르치십니까? 이렇게 모세 부모같이 이렇게 가르쳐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교회 성도님들과 같이 함께 고난받으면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라 하면은 참 좋겠어요.
우리가 어제 멕시코 이렇게 단기 선교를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거기에 보니 여러분도 여러 번 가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환경이 열악합니다. 자녀를 키우는데도 굉장히 열악하죠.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좋은 부모가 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없어도, 또 자녀에게 좋은 학교를 보내지 못해도, 또 자녀에게 많은 돈을 남겨주지 못해도 좋은 부모가 될 수가 있어요. 그 자녀에게 하나님을 믿는 이런 신앙을 전수해주면 좋은 부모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 같이 전도팀으로 나갔던 분이 있는데요. 엔젤이라는 분이에요. 참 훌륭하신 분입니다. 와이프가 어디 갔는지 없어요. 도망가셨는지. 근데요, 그 자녀를 키웠는데요. 그 자녀가 아프리카에서 선교하고 있다 했잖아요. 어떨 때는 단기 선교를 가가지고 연락이 안 돼가지고요. 도대체 죽었나 살았나 몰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기도 요청할 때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엔젤은 그 자녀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부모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어려운 사람들과 같이 그곳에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러한 자녀가 되도록 잘 인도해 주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요, 세상적으로 보면 좋은 부모가 되는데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좋은 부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이런 신앙을 전수해주면 우리는 좋은 부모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세와 같이 훌륭한 믿음을 가진 자녀가 되도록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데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굶주리고 추위에 당하고 이러면서 사역을 이렇게 하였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기뻐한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전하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 가고요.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에게 구원이 있기 때문에 기뻐한다. 이러한 수고도 기뻐한다 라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신앙인입니까? 이런 게 바울과 같이 훌륭한 이런 신앙을 가진 자녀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자녀를 그렇게 교육시켰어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형벌 받으셨습니다.
고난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게 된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도 예수님을 그렇게 성장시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이와 같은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이죠. 우리 이렇게 작은 교회에 오셔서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 정말 훌륭하십니다. 앉아있는 것만 해도 큰 부담이잖아요. 근데 왜 여기 와서 이렇게 앉아 계십니까? 다른 성도님들의 믿음 성장을 위해서, 또 다른 성도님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곳에 와셔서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는 것이죠. 우리가 고생하는 거, 어려운 거 다 감수하시고 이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매우 아름답게 보실 줄 믿습니다. 또 이러한 신앙이 자녀들에게 전수되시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편한 신앙보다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고난받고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는, 고생하는 이런 신앙이 되도록 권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상 주실 줄 믿습니다. 모세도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서 상 주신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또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하늘에 큰 보물로 쌓이는 것을 모세는 확신을 하였던 것이지요. 여러분들이 수고하는 것 하나님께서 보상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귀한 신앙 자녀들에게도 전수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좋은 미래를 준비시켜주는 좋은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